자, 그러면 바닥 쪽에 뭘부터 그려야 될까요? 자, XY 평면, 수평면에다 얘부터 그려야 되겠죠? 네, 그러면 자, 바닥면에다가 여기 96 곱하기 96이네요. 자, 바닥면이죠. 수평면에다가 스케치에 들어가서 여기 지금 좌우 대칭, 뭐 상하 대칭이기 때문에 이걸 가운데다 놓고 그리면 좋겠어요. 게다가 여기 원의 중심이라든가 이걸 여기에다 잡으면 좋겠죠. 그래서 이거를 가운데다 배치를 했어요. 자, 이것도 대칭이니까 좌우, 축, 대칭 조건을 써주면 좋겠죠. 자, 여기도 상, 하, 축. 자, 컨트롤 버튼 누르고 지금 세 개를 순서대로 찍었어요. 자, 축이 항상 마지막인 거 아시죠? 자, symmetry. 네, 이렇게 해서 됐고요. 그 다음에 치수 더블 클릭해서 자, 여기 아까 얼마였어요? 96이었나요? 자, 한번 보도록 할까요? 네, 96. 양쪽 다 여기도 96이네요. 자, 이렇게 해서 스케치에서 필렛을 할 수도 있지만 여기서 그냥 나가서 자, 여기에선 그냥 나가서 자, 여기다 패드를 자, 두께가 얼마였죠? 두께가 지금 여기 15죠. 바닥 쪽에 15를 주도록 할게요. 네, 15를 줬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가 지금 45도잖아요. 그러면 자, 원을 여기 바닥 쪽에다 그려요. 그래야지 그 45도가 바닥에서부터 쭉 어디까지? 여기 원판의 끝단까지. 네, 원을 그려서 여기 위에 45도 각도까지 올려야 돼요. 만약에 여기에서 45도를 올린다고 하면 지금 여기랑 모양이 조금 다르게 되겠죠. 이렇게 약간 어긋나겠죠. 예를 들어서 중심이 이렇게 해서 약간 여기까지 이렇게 어긋나겠죠. 이렇게. 네, 그래서 각도가 시작하는 지점에서 스케치를 해주시고요. 45도까지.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R은 124죠. 그러면 중심축을 여기다 그리고 원을 그려서 중심축을 기준으로 원이 쭉 돌아가서 얘가 만들어지도록 해야 돼요. 자, 한번 보시죠. 자, 어디에다 그리라고 했죠? 각도가 시작되는 바닥 쪽에다 클릭을 하고 스케치 들어가신 다음에 이게 뒤집어줘도 상관없어요. 보이는 면이 거기인 거지 거기서 그려지는 건 아니거든요. 거기서 생성이 되는 건 아니니까. 자, 일단 가운데 중심을 지나도록 이렇게 원을 그려주시고요. 원의 중심이, 자, 여기가 얼마였어요? 지름이 40이죠. 여기 바깥쪽 거. 네, 40이 되겠어요.
네. 그 다음에 이게 지금 어느 방향으로 돌아가는지 잘 모를 때는 여기 등각view를 눌러요. Isometric view. 자, 그러면 네, 항상 똑같은 view가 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어디다 그렸어요? 바닥 쪽에다 그렸죠. 네. 그래서 지금 여기를 다시 한번 눌러볼게요. 이게 지금 도면에 있는 view랑 같은 방향으로 하려면 얘가 이쪽으로 돌아야 돼요. 이쪽이거나 이쪽이거나. 이쪽으로 돌게 하고 싶으면 이쪽으로. 근데 반대편으로 이쪽으로 돌게 하는 거는 우리가 의도대로 내가 그 view를 잡을 수 있어야 되거든요. 내가 이쪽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 예, 이쪽에다가 축을 그려서 이쪽으로 오게끔. 자, 이 view랑 지금 똑같은 방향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얘 지금 이쪽에다 그려야 되겠죠. 축을. 그래야지 그 방향으로 도니까. 자, 그래서 여기 이렇게 놔두고, 자, 회전 단면일 때는, 자, 샤프트나 그루브는, 자, axis로 축을 반드시 이렇게 그려줘야 되겠죠. 이렇게. 네, 여기 잘 그리드 맞춰서 그리고요. 자, 이 상태가 되는 거죠. 네, 그러면 쟤는 이 원은 얘를 중심으로 돌 거예요. 자, 뭐 이렇게 돌아와서 축을, 자, 이 축은 그 거리하고는 무관해요. 자, 얘가 지금 떨어진 거리가 얼마예요? 124죠. 여기에서의 124는 이게 지금 여기서부터 이 원의 중심까지 이렇게 도는 거예요. 얘를 중심으로 이렇게 회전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지금 R이 124예요. 그래서 표현할 때는 여긴 R이 아니고 떨어진 거리를 표현을 해주면 좋겠죠? 네, 그래야지만 돼요. 자, 그리고 이게 길이는 무한한 길이라서 회전축으로 활용을 할 때는 무한한 길이로 인식을 하기 때문에 길이는 여기 의미가 없어요. 네, 떨어진 거리만 있으면 돼요. 다시 한번 이렇게 보면 저쪽 얘를 기준으로 얘가 이렇게 돌 거고요. 어디에다 그려지냐면 바닥 쪽에다 그려야지 각도가 시작되는 부분부터 그려진다는 거. 자, 나가보도록 할게요. 네, 밖으로 나오면 저 축은 축선으로 그린 거는 보이진 않아요. 대신 얘가 갖고 있어요. 자, 한번 샤프트 눌러볼게요. 자, 샤프트. 자, 여기 기억나시죠? 네, 거의 초반에 지금 이 기능을 배웠었는데 샤프트는 자, 퍼스트, 여기 지금 화살표 보시면 화살표가 지금 나타나는 그 부분이 퍼스트 방향이에요. 그래서 얘가 몇 도냐면 45도였죠. 자, 여기 45도 이렇게. 자, 또 한번 가볼까요? 자, 미리 보기. 자, 어때요? 스케치는 여기 바닥에다 그려져 있고, 네, 여기에서부터 여기 지금 각도를 좀 당겨 볼게요. 네, 얘가 45도예요. 자, 45도죠? 네. 그리고 조심하셔야 될 게 또 하나 있는데 45도까지가 여기까지 이제 이렇게 만들어진 거고요. 원판 여기 지금 그려진 거 있죠? 이거는 45도 그거까지 포함을 해서 45도이기 때문에 원판을 그릴 때 바깥쪽으로 두께를 주시면 안 되고 여기에 아래쪽으로 주셔야 돼요. 아래쪽으로. 자, 한번 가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일단 오케이 한번 해볼까요? 오케이 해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지금 구멍을 뚫게 되면 원판을 그릴 때 다시 막혀요. 그래서 원판을 그린 다음에 다시 이렇게 휘어진 상태에 그루브 기능을 써서 휘어지도록 구멍을 뚫을 거예요. 네, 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이면을 스케치면 잡아야 되는데, 스케치면이 뭐 이면을 찍는다고 해서 스케치면을 여기에서만 스케치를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스케치면으로 찍는 순간 무한한 평면에다가 연장 그 낸 그 면에서 무한한 연장된 그 면에서 스케치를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이면을 스케치하고 스케치 들어갈게요. 자, 원을 대충 그리시고요. 조심하셔야 될 거, 여기서는 여기에 스냅이 걸리지 않도록, 만약에 스냅이 여기 걸리면 R값이나 이런 D, 지름 반지름에 대한 치수를 줄 수가 없어요. 고정이 돼버리기 때문에 살짝 비껴서 그리세요. 이렇게 살짝 비껴서 그리시고, 자, 얘하고 컨트롤 버튼 눌러서, 네, 얘 두 개가 어때요? 중심이 같죠? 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얘가 치수는 갖고 있으니까, 정보는 갖고 있으니까 그 두 원의 중심을 일치시켜라. Concentricity, 동심원 기호죠. 네, 그 기호는 동그라미 안에 초록색이 채워진 그런 그림이 되겠고요. 그런 기호가 되겠고요. 자, 오케이 해주시고, 자, 이거에 대해서, 자, 치수는 얼마인가요? 치수가 지금 파이 98이에요. 파이 98, 지름이죠. 여기 diameter라고 나와 있죠. Diameter. 네, 그냥 써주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치수는 가급적 당겨주시고요. 네, 이렇게 해서 나가서 이렇게 보신 다음에 다 두께는, 자, 두께는 보통 디폴트가 바깥, solid의 바깥쪽으로 향하게 보통 되는데, 지금 여기는 우리 아까 그 45도 각도를 봤을 때 원판까지 포함해서 45도죠. 그래서 원판의 두께를 아래쪽으로 주셔야 돼요. 지금 여기는 디폴트가 바깥쪽으로 나와 있죠. 그래서 머리를 누르거나 reverse direction 누르거나, 예, 여러분 편하신 대로 하면 되고요. 자, 두께는 얼마일까요? 두께 지금 10이에요. 자, 두께 10이고요. 네, 됐습니다. 자, 어때요? 자, 이제 구멍만 뚫으면 되겠죠. 여기 원 이렇게 홀 부분에. 근데 여기가 지금 홀 부분도 여기 아까 처음에 스케치 45도 바닥부터 시작했잖아요. 거기랑 똑같은 그 스케치 면에다가 얘를 그려서 뚫어주셔야 돼요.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이 원기둥하고 여기 안에 홀하고 약간 또 어긋나게 돼요. 그래서 중심축이 얘가 일치하죠. 네, 그러려면 바닥 쪽에다 똑같이 그려주셔야 돼요. 자, 지름은 얼마냐면 20이네요. 자, R값은 어때요? R124는 똑같겠죠. 얘가 반경이 다르면 얘가 또 어긋나겠죠. 그래서 자, 일단 이렇게 살짝 돌려서 바닥 쪽에다가 스케치.
네, 들어가 주시고, 자, 원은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그려주시되 지름이 얼마였죠? 20이죠. 네, 이제 이번에도 아까 축을 그렸다 그래서 지금 안 그리면 안 돼요. 왜냐하면 얘는 일회용이에요. 스케치면에다 그리는 axis 축은 일회용이에요. 그래서 그때그때 또 그려주셔야 되는데, 자, 이제 얘가 지금 이쪽으로 휘었기 때문에, 아, 축이 어느 쪽 방향인지 금방 알 수 있죠? 네, 3차원으로 돌려보지 않아도. 자, 이 상태에서 잠깐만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아까 124를 똑같이 써주셔야지만 얘가 어긋나지 않고, 예, 만들어진다고 했죠? 자, 살짝 돌려보시면 어때요? 여기를 중심으로 얘가 이렇게 뚫리겠죠? 자, 이렇게 스케치는 어디다 됐냐면 아까랑 똑같은 위치에다. 자, 나가볼게요. 네. 자, 이번엔 그루브가 되겠죠. 샤프트를 두 번 하시면 나중에 오류가 나거나, 네, 그러니까 자, 한 번은 샤프트, 한 번은 그루브, 그루브 해야지 얘가 파이는 거죠. 네, 패드하고 포켓하고 원리가 같은 거죠. 자, 미리 보기 보면 디폴트 45도. 자, 어때요? 자, 완벽하게 잘 만들어졌죠? 얘도 좀 당겨 봅시다. 당기는 게 큰 의미는 없지만, 네, 잘 만들어졌어요. 자, 여러분도 잘 할 수 있겠죠? 네, 오케이 해주시고요. 자, 여기 필렛을 한번 해볼까요? 필렛이 지금 얼마냐면 R이 15예요. 여기가 15, 15, 15, 15. 자, 여기가 15. 미리 보기. 자, 잘 만들어졌죠? 오케이 하시고요. 네. 자, 이제 여기에서 홀을 밑에 한번 rectangular 패턴을 한번 해볼까요? 자, 이면에 일단 원을 그려서 홀을 먼저 뚫어주세요. 원만 그리는 게 아니라 일단 포켓까지 해서 구멍을 완전히 뚫어주고 그 포켓까지 된 걸로 이제 rectangular 패턴을 할 거예요. 자, 여기 아래쪽 찍어주시고 스케치 들어가신 다음에 네, 여기에다가 홀을 이렇게 그릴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가 네, 여기가 자, 96에 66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15죠. 네, 10, R 15. 예, 그 거리도 15고 R도 15고. 네, 그리고 그러면 여기에 지금 원의 중심이 있으니까 원의 중심과 얘는 어떤가요? 센터가 같겠죠. 그리고 여기 지금 떨어진 거리 66이에요. 그래서 여기 지금 이 원과 이 원의 Concentricity. 원의 중심이 같도록, 원의 중심이 얘랑 얘랑 같은 걸로 지금 그렸어요. 자, 오케이 해주시고요. 자, R값이 아까 얼마였죠? 자, 여기 4-파이 10이 있어요. 자, 여기에 있는 거 여기에 지금 없으니까 치수가 쭉 위로 올라가서 4-파이 10인데, 자, 파이 10짜리 4개 있다 이런 뜻이라 그랬죠? 앞에 거 개수, 뒤에 건 치수. 네, 그래서 여기가 지름 10이 되겠어요. 10이 되겠고, 자, 이제 다 필요한 거 다 됐죠? 이제 나가서, 네, 포켓. 여기는 up to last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나오는 순간에 선택이 이미 돼 있죠. 네, 이렇게. 그래서, 자, rectangular pattern 들어간 다음에, 자, 아래에서부터 올라오라고 했죠. 자, 포켓 1 들어가 있으니까 됐고, 자, 레퍼런스 방향은 no selection 클릭하고 이 면을 찍어주면 됐다 그랬죠. 예, 면이나 그 모서리 선 방향, 네, 이걸로 방향도 그냥 그림상에서 다 맞춰보도록 할 거고요. 자, 1번하고 2번 방향의 간격이 얼마라고 했어요? 여기 지금 66이 있고, 네, 이쪽에도 66이 있죠. 양방향으로 66 하면 되겠죠? 자, 퍼스트 방향 자기 자신을 포함한 개수 이쪽으로 2개. 자, spacing은 66이죠. 같은 지점에서 같은 지점까지. 자, 세컨 방향은 어때요? 세컨 방향은 이것도 2개네요. 자, 간격도 66으로 같죠? 정사각형 모양이니까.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더 누르면, 자, 어떤가요? 여러분이 생각하신 대로 잘 됐나요? 네, 잘 나왔어요. 자, 오케이 해주시고요. 자, 이번엔 저 원판에다가 이제 홈만 뚫으면 되겠네요. 자, 일단 이렇게 요 U자 홈으로 뚫어야 되겠죠? 자, 원판에 이쪽 면 클릭하시고 스케치 들어가신 다음에, 자, 요거 U자 형상처럼 보이는 이거는 요 프로파일 기능을 쓰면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자, 여기 tangency 기능, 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일단 여기가 지금 가운데 와야 되니까 원의 중심이 여기랑 컨트롤 버튼 눌러서 여기랑 두 개가 일치해야 되겠죠. 네. 자, 그 다음에는 여기 지금 보시면 저기 V가 하나 있어야 되는데 없죠. 이렇게 삐뚤어져 있죠. 그래서 여기를 구속 조건 들어가서 버티칼로 똑같이 해줄 거예요. 자, 원의 중심이 여기에 있고, 자, V이면 얘가 지금 tangency일 경우에 좌우 대칭이 되겠죠. 네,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 도면 한번 볼까요? 자, 여기가 자, 여기 4-10이죠. 간격이 10이에요. 전체 간격이. 예, 그게 이제 4개 있다는 뜻이고요. 자, 여기가 10이란 얘기는 탄젠시이고 반원이니까 R이 5란 얘기랑 같죠. 그래서 여기 가로 치수는 참고 치수인데 정확하지 않은 경우도 가로 치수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럴 땐 그냥 확실한 치수를 주세요. 물론 여기서는 확실한 R5나 10이나 같은 얘기예요. 확실하니까 일단 10으로 할게요. 지금 여기서는. 자, 여기 요 길이가 10이 되겠죠? 살짝 빼서 글자가 잘 보이도록. 네, 이렇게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관련된 치수가 또 뭐가 있냐면, 자, 여기 지금 여기 그 원의 중심부터 그 다음 원의 중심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야? 파이 86이라는 얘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43이라는 얘기랑 같죠? 네, 43 아니면 여기가 지금 치수 표기가 중심에서 맞추기가 조금 까다로우면, 자, 여기 가시면, 자, 이 원이 지금 전체 크기가 바깥쪽 게 얼마냐면 아까 그 파이 98을 했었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파이 98인데 거기서 86을 빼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근데 양쪽이죠. 그러면 98에서 86을 뺀 12가 되겠죠. 그 12를 여기 6, 여기 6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 원에서부터 원의 중심, 작은 원의 중심까지가 6이 되겠죠. 네, 여기에서 그래서 자, 이 점과 그 다음에 원의 이쪽을 찍어주세요. 반대편을 찍으면 그쪽 방향에 먼 거리 치수가 나오니까 이쪽에 이렇게 해서 여기가 6이 되겠어요. 네, 이게 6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여기 지금 바깥으로 나간 거는 이거는 빈 허공이기 때문에 굳이 치수 표기하지 않아도 돼요. 네, 그 다음에 지금 치수 표기 하지 않아도 되는 거를, 자, 여기 보시면 이거 잠깐 당겨 놓을까요? 네, 이거는 치수 표기하지 않아도 되고요. 그럼 여기서 그냥 스케치에서 나가주시면 돼요. 네, 나갔어요. 그 다음에 이제 포켓을 해줘야죠. 자, 네, 방금 전에 알람이 울렸어요. <laughs> 네, 여기 지금 보시면 up to last, 지금 여기에서 up to next는 up to last. 자, 오케이 해서 여기를 이렇게 해줬고요. 자, 지금 그리고 나온 순간에 선택이 돼 있죠. 네, 그래서 요거를 그냥 circular 패턴으로 바로 가볼게요. 자, 여기로 가서 circular 패턴. 네, 여기 보시면, 자, 여기 선택이 돼 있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레퍼런스 방향은 여기 no selection을 클릭을 하고 원판의 곡면 부분을 찍어주세요. 그쵸? 네, 그리고 자, 여기 instance와 각도 간격. instance는 자기 자신을 포함한 개수 4개죠. 그리고 각도 간격은 얼마예요? 90도 간격이죠. 네, 그래서 90도 간격으로 자, 이렇게 4개가 만들어지게끔 네, circular 패턴을 했어요. 자, 오케이 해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뭐 빠진 게 없을까요? 네, 여기 필렛이 있는데 이거 필렛은 그냥 생략하도록 할게요. 여기 지금 네, 지금 그래서 여기 다 됐죠. 그리고 색깔을 한번 넣어 볼까요? 그래픽. 자, 어떤 색깔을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하늘색 넣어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어요. 자, 어때요? 여러분들 할 수 있겠죠? 네, 오늘 여기까지 수고 많으셨습니다.